예, 오늘 지난 시간에 이어서 사사기에서 큰 용사, 큰 용사 기드온이라는 거죠. 예, 기드온이라는 사사라는 어, 이 가나안 땅에 이스라엘 민족을 임시로 통치하고 이끌어갔던 사람의 이름들을 사사라고 그러잖아요. 왕정이, 이스라엘의 왕국이 세워진 왕이 선출되기 직전에 하나님은 에, 에, 그리스도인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 다 하나님 백성들이죠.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 영원히 하나님이 우리 왕이 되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왕이 되고 우리의 통치자가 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모든 사람들이 민족의 어떤 단체나 일과 하나님만 왕으로 모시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하나님을 잘 경외한다면 뭐 이 세상 법이 뭐 필요하겠습니까? 죄악도 없어질 것이고 무슨 강력한 통치자, 왕, 뭐 대통령, 정치가가 필요 없잖아요. 하나님이 복을 주실 것인데 타락한 우리 인간 어쩔 수 없이 하나님 없이 살다 보니까 인간이 만든 나라가 생겨지고 왕도 세워지는 것이고, 예, 그런 사회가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사시대, 가나안에 따라 사백오십 년 동안 왕이 없는 그런 시대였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들이 왕이 돼도 불구하고 말씀대로 살지 못하니까 또 범죄하고 우상 섬기다가 외국의 침입을 받고 그러면 또 매를 맞고 회개하고 또 그러면 사사를 보내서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는 이런 역사가 반복되고 있는 것이 사사기 내용이었습니다. 그 중에 이 사사 가운데 열네 명의 사사가 이스라엘 통치하는 가운데 이 기드온이라는 한 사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기드온을 하나님께서 큰 용사라고 불렀습니다. 왜 하나님께 이, 이 기드온을 갖다가 큰 용사라고 불렀는지, 오늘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 앞에 이런 큰 용사가 될 수 있다 하는 그런 희망을 갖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호와 하나님께 선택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말 놀라운 사랑을 입고 그리고 어, 인도함을 받아서 이제 가, 어, 가나안 땅에 들어간 사람 백성이 되었는데 그들이 여호와 앞에 또 본문에 본 대로 악을 행했더라, 범죄했더라 이런 말로 시작되고 있습니다. 예, 이스라엘은 옛날에도 이런, 이런 같은 죄악을 짓고 또 어, 악을 행하고 그 다음에 악을 행하고 죄악을 지면 징벌을 받아요. 하나님 심판, 하나님은 에, 우리를 에, 거룩한 백성 되기 위해서 죄를 지면 거기에 징계하시는 하나님, 훈련시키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징벌을 받, 받, 받으면, 받으면 또 그들이 회개하게 돼요. 그럼 회개하면 또 하나님이 용서해 줘요. 그럼 용서를 받고 용서를 받고 그 용, 회개하고 용서 받으면 반드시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구원이 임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들의 신앙생활과 비슷한 것 같아요. 또 우리가 허물만 또 어, 문제가 다가오고 문제 있으면 또 회개 기도하고, 회개 기도하면 또 말씀 듣고 또 깨닫고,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거죠. 우리는 늘 그런 생활 반복이죠. 일주일 동안 가서 또 살다가 또 주일날 와서 허물이 있으면 말씀 듣고 깨우쳐서 회개하고, 회개하면 또 역사, 역사 일어나고 또 여러분이 어려운 일도 감당할 수 있는 이런 우리 생, 생애와 비슷하지 않는가 그렇게 생각됩니다. 이스라엘 백성 같은 똑같은 악을 행하고 또 똑같은 고통을 받고 똑같은 또 그들이 용서받고 구원받습니다. 일 절 말씀 보시면 어떻게 시작됩니까? 이스라엘 자손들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서 악을, 악을 행하였으므로, 악을, 죄를 범했다는 거죠. 죄를 범했으므로 여호와께서 칠 년 동안 그들을 미디아, 미디안의 손에 붙이시니, 그 아직도 가나안 땅에 있는 그 주위에 여러 부족들, 민족들, 이스라엘 후손들이 쫓아내지 못한 그 남아있는 잔족들이 있었는데, 아말렉도 있고 뭐 미디안도 있고 블레셋도 있고 하던 여러 가지 족들이 있는데, 그 미디안이라는 족속에게 칠 년 동안을 그들이 짓밟힘을 당하게 됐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악한 죄가 무엇인가 하면 하나, 여호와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신을 쫓았다. 그 신은 가나안 신이었던 바알 신이라는 신이었습니다. 뭐 지난 시간 말씀드린 대로 바알은 태양신, 아세라는 달신. 그래서 이, 이 신은 진짜 음란한 신이고, 가나안 사람들이 이 신을 섬기면서 이 그 신이 복을 준다. 자녀의 복을 주고 무슨 곡식에 열매를 맺게 하고, 우리 요즘 추석을 맞이해서 뭐 오백과 여러분들 다 알곡으로 빚어서 똑도 해 먹고 과일도 많이 잡수고 오셨잖아요. 그 식으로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공기와 창조한 이런 모든 자연 만물이 다 하나님의 축복으로 되는 것이지, 그들은 따로 하나님 외에 그들이 섬기는 우상신을 만들어 가지고 바알신, 아세라 신이 열매 맺게 하고 복을 준다. 그래서 거기 복을 빌 뿐만 아니라 그 바알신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 그들 온갖 그들은 인간의 쾌락, 인간의 재물, 향락 이걸 가지고서 그런 문화가 바로 가나안 문화거든요. 오늘날 우리 이렇게 현대 문화와 비슷한 거죠. 그런 우리 그리스도인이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런데 동화되지 말고 그런 데 가서 같이 우리 신앙을 저버리고 그런 우상 세상 범죄 문화 속에 들어가지 못하도록 구별된 삶을 살라는 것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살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들도 그 마찬가지잖아요.
마음의 순종, 마음의 순종을 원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예? 그걸 떠나서 예? 이 관능적인 쾌락을 쫓아가는 예, 그러한 가나안 사람들의 숭배하는 그 바알신을 예, 섬겼더라. 이것이 굉장한 큰 예, 악이 되었습니다. 이게 큰 범죄라는 거죠. 우리가 영적으로 바라보면 진정한 독립과 자유는 우리가 신앙이 있을 때 내 개인이든 국가든 진정한 자유와 독립이 있는데, 우리가 신앙을 잃어버리면, 영적으로 무기력, 무기력해지면, 신앙생활 안 하고 하나님을 떠나고 세상을 가면 그때부터 독립도 없어지는 것이고 자유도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진정한 독립이고 자유란 사실을 믿습니다. 그래서 성경의 말씀대로 시편 사십육 장 일 절에 하나님 우리 피난처시고 하나님 힘이 되시고 그리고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다. 이런 고백처럼 정말 하나님 섬길 때에 우리 진정한 자유, 진정한 평화가 있는 것이고 행복이 있는 것이고 독립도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못 섬기, 못 섬기고 우상 섬기고 그러면 어쩔 수 없는 자유도 잃어버리고 독립도 잃어버리는 것이죠. 참 불행한 삶을 사는 것이다. 이스라엘 민족의 이런 사, 역사를 보면서 우리는 배울 수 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미디안이라는 그 나라에 침략을 받아서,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산에 있는 어떤 뭐 동굴이나 바위 구멍이나 무슨 뭐 성채 같은데 그런 데서 그걸 방패 삼아서 그들은 매일매일 숨어 산다. 이거 참 하나님의 은혜로 자유를 누리며 살아갈 이스라엘 백성 이렇게 됐으니 이거 얼마나 아, 이거는 비참한 일이죠. 백주에 활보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이방 사람들에게 우상 섬기는 이방 사람들의 압제를 받아가지고 어둠 속에서 헤매고 있다. 왜 그렇게 됐습니까? 하나님 백성들이 하나님 안, 안 섬기는 거예요. 말씀도 안 살고 그들, 그들 쫓아갔더니 그들에게 오히려 지배받고 말이죠. 이런 모습이 되어진 거죠. 예, 독립을 잃을 뿐만 아니라 모든 재산도 상실했습니다. 뭐 씨를 뿌리면 미디안 사람들이 뭐 주위에는 아말렉 사람들이 동방 모든 사람을 다 끌고 와가지고 이스라엘을 짓밟고 괴롭히고 어, 어, 땅을 훼파시키는 것입니다. 예, 육 절 말씀 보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그러면 그 다음 순서는 부르짖는 거예요. 매를 맞고 비참해지면 하, 나라를 찾기 위해서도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자기는 뭐 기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옛날, 옛날 우리 기도 어려울 때 또 전쟁 때 기도 많이 한 것처럼 그럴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면 여호와 하나님이 선지자를 보냈는데 선지자, 선지자를 보내가지고 그들의 죄를 책망하고 죄를 책망하면 그걸 깨닫고 막 회개하는 거죠. 부르짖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구원자를 보냈는데 그게 사사예요. 어떤 어, 통치자. 예. 근데 그 사사가 뭐 위대한 사람이 아니라 그냥 평범한 사람, 사람들이 모르는 사람이에요. 소외받, 소외받고 있는 그런 사람, 무능한 사람, 연약한 사람, 그런 사람을 하나님이 힘을 줘가지고 그런 사람을 내세워서 이스라엘을 그런 위기에서 구원해 내는 것입니다. 이게 사사들이에요. 그래서 오늘 여기 본문의 그 얘기인 것입니다. 왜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이라는 사람을 사람에게 찾아와서 어, 큰 용사요, 뭐 이렇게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이제 찾아온 그런 내용인 것입니다. 왜 기드온에게 하나님께서 큰 용사라고 그렇게 말씀하셨는지 그거에 대해서 어, 생각하면서 은혜를 받겠습니다. 오늘 제목이 큰 용사 기드온이니까 그 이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도 영적으로 기드온 같은 그런 하나님 쓰임 받는 사명 감당하는 그런 은혜가 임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첫째, 왜 기드온에게 큰 용사라고 그랬을까? 그것은 기드온의 신앙을 보고, 신앙, 기드온의 앞으로 지금은 연약한 사람이지만 못난 사람이지만 하나님이 먼 미래 보니까 이 기드온을 들어서 얼마든지 하나님 앞에 크게 쓰임받는 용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미리 벌써 예언의 말씀으로 큰 용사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기드온의 신앙을, 신앙을 보고 큰 용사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정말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합당한 내 신앙을 갖고, 신앙의 그릇을 갖고 있을 때 하나님은 이런 믿음의 그릇 갖고 있는 사람을 사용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영적으로 큰 용사라는 그런 이름을 받는 것입니다. 그 당시에 기드온이라는 이 사람은 알아주는 사람이 아니에요. 가장 이스라엘 열두 지파의 가장, 가장 작은 지파, 므낫세 작은 지파, 또 그 지파에서 가장 별 볼일 없는 요아스라는 여기 자기 부모가 나오죠, 가정 이야기. 그런 약한, 약한 가정에서의 가장 적은 자다, 가장 못난 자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을 향해서 하나님은 큰 용사요, 하나님 앞에 인정됐다는 거예요, 그 사람이. 예. 왜냐하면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 보시는 하나님이에요. 사람들은 다 뭐 환경, 외모, 잘난 거, 뭐 능력 보지만 이 하나님은, 이 우리는 사람은 다 그 사람 보고 다 이렇게 평가하고 때리는데 하나님은 그게 정반대예요. 사람에게 소외되고 인정받지 못하고 못나고 연약하고 겸손하고 이런 숨어있는 사람, 이 기드온도 숨어서 지금 밀타작 하고 있는 거예요. 밀타작. 이 미디안에게 그냥 들킬까 봐서 그런 이 작은 이 문화, 아 뭐예요, 기드온에게 여호와 하나님 찾아오셔서 하시는 말씀이 큰 용사여 내가 너와 함께 하신다. 그러는데 하나님은 중심을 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지금은 약하지만 미래 장래에 이 기드온이 큰 사람 될 것이다 하는 것을 봐서 미리 예측하고 예언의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도 이러한 하나님의 에, 여러분을 보셔서 참 내 중심 보시고 여러분을 향해서 큰 뜻을 가지시고 이렇게 우리 격려와 함께 하시는 이런 축복의 생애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사무엘상서 십육 장 칠 절 말씀에도 하나님은 나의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우리 중심 보시고 하나님의 큰 용사라는 것이지 무슨 겉에 화려한 이력 보고서 큰 용사라는 말 하지 않는 것입니다. 정말 믿음의 용사를 말하는 거죠. 여호와는 기드온의 그 신앙을 봐서 아시는 거예요. 기드온의 순수한 그 마음, 겸손하고 그 앞으로 믿음의 그릇이 크게 쓸 것, 될 것이다. 그걸 바라보고 봐서 아시고 큰 용사여 하시면서 예, 많은 사람 가운데 이 기드온을 찾아, 찾아온 거죠. 어, 이것은 장차 기드온이 하나님 앞에 붙잡히면 성령을 받고 예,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어서 그래서 어, 하나님 쓰시기에 족한 그런 그릇이 될 것을 알고 큰 용사라고 부른 것입니다. 그래서 미약한 기드온을 향해서 큰 용사라고 부른 것이고, 사람은 예정된 그런 역량을 통해서 하나님이 다 우리를 알고 있는 거예요. 나의 미래에 될 일을. 그래서 여러분이 참 뜻밖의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가지고 능력을 통해서 하나님 쓰시는 용사 같은 일을 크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기드온의 현재를 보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후에 이 다음에 있을 기드온을 말하는 거예요. 미래의 기드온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미리 정하신 기드온, 이건 성령을 받은 그 당시에 받을 그, 그것을 바라보고서 용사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오늘 우리가 예수 믿고 다 이렇게 믿음의 그릇 가지고 성령이 충만해지면 우리의 놀라운 지혜가 생기고 또 하나님 쓰시는 큰 도구가 되어지는 것이고 정말 큰 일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전혀 상상을 할 수 없는 그런, 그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지 뭐 자기의 힘 갖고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큰 용사여 내가 너와 함께 하시다. 하나님이 함께하는 자가 큰 용사가 될 수 있다 이것입니다. 이 믿음만 가지면 우리 미래는 정말 하나님이 크게 쓰여지는 용사로서의 삶을, 신앙의 용사, 영적인 장부, 대장부, 큰 일을 감당하는, 큰 사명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또 이 기도 보면 예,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큰 용사가 될 수 있는 것 같아요. 다 우리 하나님의 은혜예요. 예, 우리 일생 동안 살아온 것도 은혜고, 이렇게 건강하게 이렇게 병 많은 우리가 건강을 유지한 것도 은혜고, 나에게 사업할 능력 준 것도 은혜고, 자간 어떤 일을 맡겨준 것 사명 감당한 것도 주님의 은혜고, 자간 우리가 지금까지 모든 한 거 보면은 내가 잘나고 내가 뭐 똘똘한 것이 아니라 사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의 가정도 지켜주시고 우리의 사업도 지켜주시고 건강도 지켜주시고 우리 자녀들도 지켜주시고 뭐 한 해 한 해 하는 모든 꿈과 목적들을 다 보면 이건 다 하나님의 은혜예요. 우리 교회가 부흥되고 또 하나님의 은혜고, 잠깐 하나님의 은혜 없이 아무것도 된 것이 없다. 이 기드온 이 부족한 사람인데 어떻게 이런 연약한 사람이 하나님께 붙잡힘 당하고 하나님께 쓰임 받으면 이거 은혜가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전적인 은혜죠. 예. 여기 십오 절, 십오 절 말씀 보니까 기드온의 모습을 얘기하고 있어요. 기드온이. 예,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주여 내가 무엇으로 이 이스라엘을 구원하리까? 보소서 나의 집은 나의 집은 므낫세 중에 극히 약하고 나는 내 아비 집에서 제일 작은 자니. 제일 작은 지파에서 제일 자기 아버지 제일 제일 별별로 없는 그런 사람인데 어떻게 나를 통해서 이 어마어마한 이스라엘을 구원해낼 수 있겠습니까? 그, 그 일을 하게 하시는 분이 봐서 큰 용사가 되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고, 또 용사가 되시면 자간 쓰임 받도록 은혜를 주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은혜 받은 자가 위대한 용사다 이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은혜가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성령의 은혜가 임하고 말씀의 은혜가 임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오늘 여러분 괴롭히는 귀신도 물러가고 저주도 떠나갈 것이고 뭐 기적도 일어날 것이고, 자간 희한한 그런 일을 보면 이건 하나님의 은혜죠. 네. 무능하고 약하고 나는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능력이 전혀 없는 작은 자에 불과한 자에게 하나님이 임재하셔서 은혜가 임하면 뭐 못할 것이 무엇 있어요? 예? 대저 주의 말씀은 능치 못함이 없습니다. 그리고 내가 주님 안에서 내가 무엇이든지 주의 능력 주신 자 안에서 일할 수 있다면 이 사도 바울 고백처럼 그게 약한 자인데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거예요. 오늘 나의 나 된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다. 은혜가 임한 다 되는 거니까 아, 은혜가 임한 자가 정말 큰 용사가 되어지는구나. 오늘 여러분 큰 용사 은혜가 충만히 임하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드온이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무엇이겠습니까? 기드온은 정말 하나님을 본다는 것은 이건 보통 일이 아니에요. 아무나 보는 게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이 많은 사람 가운데 오늘 하나님을 보고서 구약시대는 하나님 만나면 다 죽는 거예요. 죄인들이 하나님 근처에 가면 다 불타 죽고 말이에요. 그래서 두려워서 뭐 이사야도 하나님 얼굴도 본 걸 하나님 옷자락만 보고도 벌벌 떤 것처럼 말이죠. 그런 죄인들이 다 그 죄에 대한 심판을 받아서 죽을 수밖에 없는데, 아 이런 기, 기드온에게 못난 기드온 찾아 여호와의 사자가 찾아와서 대화하고 같이 음식도 나눠 먹기도 하고 대화 말도 하고 서로 봤으니 얼마나 기드온이 두려워 떨었겠습니까? 근데 두려워 떨고 있는 이 기드온에게 하나님이 응답하기를 너는 절대로 예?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말아라. 하나님은 정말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아니고 정말 어, 너는 죽지 않는다, 그 평화를 주시면서 이렇게 하시는 그것이 정말 큰 은혜잖아요. 예? 이 우상숭배 타락한 이스라엘을 어, 미디안 침략을 받아서 괴로움을 당하게 하고 또 그들을 깨우쳐서 회개, 회개해서 용서하게 하시고 그들에게 또 사사를 보내서 구원하게 하시고, 이것이 얼마나 큰 은혜겠습니까? 이스라엘 민족도 큰 은혜로 하나님의 은혜에 의해서 구원받은 것이고, 이 못난 사사도 하나님의 쓰임받게 하신 것, 이것이 굉장히 큰 은혜죠. 그래서 그런 그 어, 은혜, 오늘도 주의 은혜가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기드온의 사사기 육 장 이십 절에 기드온이 말하기를 그가 여호와의 사자인 줄 알고 가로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내가 여호와의 사자를 대면하여 보았나이다. 그러면서 여호와의 사자를 만나면 죽게 되었으니까 그러는 거예요. 나 같은 죄인이 어, 견딜 수가 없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이십삼 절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안심하라, 두려워 말라, 너는 죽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자고로 하나님 만나고 이렇게 산 자가 없는데 구원받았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큰 은혜겠습니까? 우리는 이 은혜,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 보혈 속에서 우리 받았습니다. 주님의 십자가 보혈의 그 은혜 때문에 죄사함 받고 죽을 자가 죽지 아니하고 우리 영생의 구원 얻으니 이것처럼 큰 용사가 없는 거예요. 굉장히 우리는, 우리는 특별한 은혜, 은혜를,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믿는 우리에겐 이런 은혜가 임한 것입니다. 은혜 받은 자의 평안할지어다. 은혜 받은 자가 용사되어진 것입니다. 예, 그래서 기드온이 이렇게 단을 쌓고 여호와가 응답하는 너는 여호와 살롬이다. 평화가 임한다. 너 절대 두려워하지 말아라는 것이에요. 평강이 임한다. 진정한 은혜가 평강이에요. 이런 은혜 받고 죄사함 받고 이게 가장 큰 구원 받고 이것처럼 큰 평강이 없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큰 이런 평강이 넘치기를 바라겠습니다. 이 하나님은 그런 그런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은 뭐 엄위하시고 무섭고 심판하고 그냥 권세만 주장하고 뭐 사람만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예, 하나님을 만나서 안 되는 분이 아니에요. 옛날에는 하나님 만나면 다 죽는 걸로 알았어요. 예? 하나님은 평화의 하나님, 하나님은 유하신 하나님이다. 예? 뭐 암흑 가운데 폭풍 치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다. 권세만 휘두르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다. 참으로 우리의 광명의 빛으로 유하신 하나님이 아니에요. 예? 여호와 살롬이죠. 여호와는 평화이시고 사람이 가까이 할 수 있는 분이, 내 곁에, 여호와의 곁에 있을 수 있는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에요. 할렐루야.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가까이 보좌 앞에 나갈 수 있는 이러한 은혜를 받은 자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구원하시는 분, 죄사함, 죄사함 해주시는 분, 내 나와 내 집과 내 민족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기드온은 깨닫고 하나님 앞에 그렇게 은혜를 감사하고 평안을 잇게 되었습니다. 은혜를 받은 자가 진정한 용사가 되어지는 거예요. 은혜 받으면 다 모세도 어, 여호수아도 뭐 많은 사사들도 어, 하나님의 은혜, 에, 예수님을 이 땅에 육, 육, 육신을 낳게 했던 그 마리아도 은혜를 입은 자의 평안할지어다. 오늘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셔서 진정한 평안을 누릴 수 있는 이런 자가 큰 하나님의 용사가 된다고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오늘 다 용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 이 기드온은 어, 그런 하나님 앞에 함께 하시는 용사라는 말 듣고 또 은혜를 느낀 다음에 세 번째 할 일이 있었는데, 자기 집에 섬겨왔던 그 바리, 이 바알신, 아버지가 섬겨왔던 그 바알신, 온 이스라엘 동네 사람이 다 섬겼던 그 바알, 그냥 바알신 문화에 완전히 지배받고 있는 그런 그 시대에 있어서 용기를 내서 용사를 내가지고 이, 이 기드온은 예, 바알신을 예, 깨뜨려버리는, 우상, 우상 섬기는 이 바알신을 다 불, 불태워버리고 깨뜨려버리는 그런 용기 있는 결단을 하게 되었어요. 그러니까 그것이 용사가 할 수 있는 거죠. 오늘 이 모습 무엇일까? 오늘 우리 안에도, 우리도 우리가 죄에 찌들고 우리 안에 있는 우상 같은 그런 죄의 노예 가운데 그 집에 살 수밖에 없는 우리가 정말 은혜 받고 용서가 되어서 이걸 다 회개하고 깨뜨려 버리고 모든 육체의 습관, 모든 죄를 떠나고 내 안에 있는 대적을 깨뜨려 물리친다면 이것이 진정으로 영적인 용서가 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먼저 자기를 기드온에 나타내 보이시고, 그리고 기드온을 거룩하게 하시는 한편 그 당시 강하게 만든 자가 되어서 이스라엘 구원을 했을 때 먼저 자기 가정에 있는 우상부터 깨뜨리는 그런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용사가 된 거죠. 기드온은 아버지 집에 있는 그 섬겨왔던 우상 바알에게 바알의 제단을 다 헐어버렸습니다. 아세라 목상을 다 찍었습니다. 그리고 우상을 다 불태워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습니다. 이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그렇게 되면 온 백성들이 동네에 일어나서 죽임을 당할 수밖에 없어요. 생명의 위협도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 시, 그 사회에서 정말 버림받을 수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용기를 했기 때문에 이건 우리 회개하는 거예요. 회개하고. 예?
그런 때 하나님께서 용사라고 하는 것입니다. 용사의 은혜를 베풀어 주는 것입니다. 그런 우상을 허는다는 것은 그게 쉬운 게 아니잖아요. 우리가 옛날 우상 섬길 때 교회 나온 것이 굉장히 어려운 것처럼 말이죠. 예? 선교 오던 집에 있는 모든 그 여러 가지 우상적인 그런 제단을 다 불태워버리고 교회 나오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예, 쫓겨나기도 하고 핍박받기도 하고 생명의 위험도 받을 수 있는 거죠. 이 기드온의 행위도 마찬가지. 아버지의 섬겨온 그 우상을 다 아, 아버지 마음을 거스리고, 그 다음에 많은 친구들도 다 버리게 되어진 것이고, 정말 분노를 살 수밖에 없는 그런 일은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그렇지만 기드온은 그런 결단과 용기를 내렸습니다. 오늘 우리도 주 앞에 나와서 뭔 결단을 했는 것입니까? 내가 안에 있는 모든 죄악의 뿌리들, 예, 끊을래야 끊을 수 없는 이걸 다 깨뜨려 버리는 거예요. 우상을 다 깨뜨려 버리고, 세상을 다 깨뜨려 버리고 끊어버리고, 정말 주 앞, 주의 말씀에 순종해서 주 앞에 쓰임받는 헌신의 도구로 나가는 것처럼 말이지. 용기가 어디 있겠습니까? 아브라함이 자기 고향을 떠나서 뭐 친척 아비를 떠나가지고 가나안 땅으로 가는 것처럼 말이죠. 그래서 노아가 <clears throat> 홍수 심판을 대비해서 산에 올라가서 방주를 짓는 것이죠. 모든 사람들의 조소와 핍박을 불구하고 방주를 짓는 그런 결단, 이것이 다 용기 있는 영적인 용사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용사인 것이고, 오늘 또 우리가 주 앞에 회개하고 회개하고 끌고 끌 수 있는 그런 자가 되어서 정말 용사로서의 사업 주 앞에 쓰임 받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드온의 심령을 비춘 그 하나님이, 그 영은 아버지 마음을 감동케 하고, 그렇게 했더니 모든 동네 사람들의 마음을 감동케 해줘서 모두 다 기드온을 편들어준 거예요. 아, 기드온이 진짜 우리 이 민족을 위해서 일할 수 있는 좋은 어, 지도자가 될 수 있겠다. 이렇게 상상외로 생명의 위협에서 그들이 같이 호응해주고 어, 또 기드온 편이 될 수 있게 만들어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그래서 가나안 사람이 섬기는 바알과 아스타로스상을 꺾, 꺾었으니 정말 기드온은 대승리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미디안 사람이 지금 주위에 막 진을 치고 왔지만 그들이 섬기는 우상신부터 다 깨뜨렸으니까 얼마나 담대하겠습니까? 다 바알신의 노예인데 이 바알신의 신당을 헐고 왔으니 말이에요. 그러니까 기드온은 담대한 용사가 된 것입니다. 이게 큰 용사죠. 그래서 어, 미디안 사람들을 다 물리치고, 정말 한 사람 치듯이 다 물리치고, 예, 그리고 어, 기드온이 대승리를 예, 가져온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몰려와도 아말렉과 기드온, 아, 저, 어, 미디안 사람들, 동방 사람이 그렇게 몰려와도 하나도 겁남이 없는 거예요. 우리 안에 있는 죄를 다 회개해버리고 다 정해버리고, 그러면 예, 악한 사단의 모든 세력이 다 우리 내, 앞, 내 앞에서 다 굴복하고 다 도망쳐버리면 뭐 세상에 두려운 게 하나도 없는 거죠.
야, 이런 용기를 가지고서 우리도 큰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전쟁 맞이 보면 기드온이 나팔 부니까 므낫세 그 작은 지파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전부 다 다 몰려와가지고 대군대를 이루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그 중에도 용기 있는 사람, 용맹 있는 사람 삼백 명을 추려서 삼백 명을 추려가지고 이 삼백 명이 어마어마한 메뚜기 떼 같은 미디안 군사들을 다 격파하고 대승리를 가져와서 평화가 임했다는 그런 오늘 본문의 이야기인 것입니다. 이 제목은 큰 용사 기드온, 큰 용사 기드온은 우리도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내 중심부 함께 하시면 나는 미래의 큰 용사가 될 수 있고, 두 번째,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다면, 나는 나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성령이 임하면 큰 용사의 하나님 쓰시는 도구가 될 수 있는 것이고, 내 안에는 이런 모든 죄악들을 끊어버리고 우상을 던져버리고 내 감추어진 이런 악력한 사단의 죄를 다 끊어버리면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셔서 두려움이 없는 것입니다. 십자가 보혈의 능력으로서 오늘 우리들이 새로운 사람으로, 새 사람으로, 새로운 용사로 다 거듭나고 변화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우리 난 큰 용사가 되었다, 그런 기분을 가지고 함께 주님 앞에 기도하고 담대하게 또 추석 채운 다음에 또 한 주간부터 해서 연말까지 우리 해야 할 일을 향해서 크게 쓰임받는 용사의 사명을 위해서 다 같이 기도 드리시겠습니다.